오늘날 많은 전통들이 세계화의 영향으로 인해 갖고 이제 좀 도전받고 있어요. 전통이란 게. 막 세계가 하나가 되고 있잖아. 그러니까 너무 좀 고리타분한 그런 전통들은 없어지잖아. 자, 근데 하지만 그러면서도 야, 이 주어 동사 잘 체크하셔라. 점심 여기 나오지. 저녁 아니야. 점심 집밥을 먹는 관습은 계속 지금도 인도에선 되고 있어. 많은 전통들이 없어지지만 점심 집밥, 집밥 점심을 절대 이 사람들은 집에 있는 걸 먹어. 아니, 그럼 엄마가 와서 싸주나? 엄마가 와서 배달해주냐? 그러면 엄마가 힘드시겠지. 엄마 도가니 다 나간다고요. 인도는 엄청 크잖아. 그래서 어떻게 나오냐? 뭄바이에서는 많은 사람들 who work in office far from home. 자, 동사 체크 항상. 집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 의존한다? Express food delivery service. 그냥 간단하게 말해요. 그냥 음식 배달 서비스. Express가 배달, 빠른, 고속 이런 말이 있거든요. 자, 여기 run은 run이 뜻이 달리다 말고 어떤 뜻이 있지 또? run? 운영하다. 그렇지. 그래서 운영되는 다바왈라. 다바왈라에 의해서 운영되는 음식 배달 서비스에 의존한다. 다바왈라는 delivery man이야. 배달 기사를 달라 마 다시 다바왈라.
원주민.
다바왈라. 얘네 다 배달하는 사람들. 얘네 어때? Carry hot lunch box for Mumbai office worker. 집에서 그들의 사무실까지 직접 배달해주는 사람들인 거야. 다바왈라 얘네는 come from 힌디어로 다바가 뭘 의미해? 다바가 점심 박스. 그러니까 점심을 말하는 거고 왈라 이거는 뭐야? 그것을 배달하는 사람. 그래서 다바왈라. 그래서 이게 점심을 배달하는 사람. 우리나라로 치면은 배달기사. 배민. 배민 기사예요. 배민 기사. 오케이. 그래서 다음 가시면은 대부분의 점심이 그들 목적지, 즉 그들 사무실에 도착을 해. Several pairs of hand. 몇몇 손들을 거쳐갖고 그 과정이 뒤에 나와요. 전형적인 시나리오는 would have one person on a bicycle. 자, 여기에 뭐가 숨어 있게? Have 나와 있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have 나오면 딱 바로 생각나야 되는 거 뭐야? Have, make. 사역동사. 시키는 거야. 자전거 위에 있는 한 사람에게 뭐 하라고 시키는 거야? 자기. 동사 원형 보이시죠?
전형적인 시나리오는 한 사람, 자전거를 타고 있는 한 사람의 픽업 따바 9시에 도시락을 집에서 가지고 와. 아, 내 새끼 지금 저기서 멀리서 일하고 있으니까 이거 좀 잘 좀 전달해 주이소 하고 딱 아줌마가 엄마가 딱 이렇게 따뜻하게 싸서 주면은 먼저 자전거를 타고 가는 거야. 이거 잘 기억해. 과정을. 내용일치 문제야. 자전거를 타고 이제 막 가는 거예요. 9시까지 집에 가서 가지고 와요. 9시까지 집으로 가는 거야. 자, 거의 30 different, 거의 한 30개 정도의 다른 그 주소지에 가서 다 걷어오는 거야, 자전거로. 이 내가 진짜, 진짜 찾아봤거든. 자전거를 개조해가지고 자전거에 탑을 싸. 그럼 여기 도시락을 30개를 싸는 거야. 한 명이. 모든 이 도시락들을 싼 이후에, 자, 항상 분사 잘 체크하세요. Assign 뜻이 뭐야? Assign? Assign 뜻 모르면 안 되는 기본 단어예요. 할당하다, 배당하다. 즉, 그에게 할당된 도시락들을 다 수집하고 나서, 여기서 말하는 그가 누구 말하는 걸까? 배달 기사야. 아, 첫 번째 자전거 타고, 자전거 탔던 그 배달 기사. 그리고 he takes them, 그 도시락들을 가지고 nearest, 가장 가까운 역에 가는 거야. 자, 예, 세밀하게 잘 기억해. 가장 가까운 역에 가는 거야. 가장 먼 데가 아니라 가까운 데 가. 또 다른 한 사람이 있는 거야, 거기에. Load each 따바. 올바른 오른쪽 열차 아니야 또. 올바른 train이 뭐냐면은 아, 이 이제 실어야 하는 그 어떤 위치가 정해져 있겠지, 열차 칸에. 거기에 딱 실어주는 거야, 또 다른 사람이. 그리고 sending them off, 그거를 이제 다른 방향으로 보내. 아, 이거는 어디 저기 막 우리나라 지하철로 예를 들자면은 아, 이거는 저기 뭐 서울대역 있고 여기는 뭐 건국대학교 입구 이렇게 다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세 번째 사람은 ride on each of the train with the 따바. 이 도시락 가지고 같이 열차 타고 가는 거야. 같이 세 번째 사람은 같이 타고 가는 거야, 기차를. 마지막에 네 번째 사람 어떻게 할까? 정류장 하면 기다리고 있는 거야. 거기서 어떻게? 세 번째 사람이 어, 여기 서울역이네. 어, 김민경 도시락이다. 자, 여기요 하고 그 네 번째 사람이 받는 거야. 이렇게. 예. Again, 그리고 다시 어떻게 해줘 이거를? 그것들을 이제 다시 배달하고 여기 다시 자전거로 각각 고객의 이제 사무실로 가는 거예요. 그 네 번째 사람이 받아가지고 그것들을 배달하는 거야. 네 번째 사람이. 이해가 돼요? 첫 번째 사람, 두 번째 사람, 네 번째 사람 다 기억해야 돼. 각각 역할을. 언제까지? 12시 반까지. 딱 점심시간 시작할 때까지.
그럼 다 먹었지? 그럼 다 먹고 나면 이제 도시락통 비겠지? 그럼 그 도시락통 비면 어떻게 되는 거야? Are pick up 5시에 다시 다 한 번에 걷는 거예요, 그거를. 그리고 are returned to their original address. 똑같은 팀이 하는 거야. 아까 했던 배달할 때 했던 그 팀 있지? 그 똑같은 팀 또 이제 반대로 하는 거야. 예? 하고 싣고 뿌리고 왔어. 그럼 이제 반대로 어떻게 하는 거야? 그 사람은 반대로 역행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 도시락 5시 가져가서 다시 갖다 주고 그 도시락도 다시 그 지역 가갖고 민경이 집 다시 이렇게 배달하는 거예요. 그대로 반대로 간다 보면 돼. 반대로. Following the same procedure. 반대로 똑같은 절차 따르면서. 알겠죠?
근데 저녁에 집 안 가요?
어?
집 안 가요?
아, 저녁에 그냥 보통, 그러니까 나도 그런 것 같아. 5시 하고 아마 퇴근 7시쯤 하는 것 같아. 왜요?
집 갈 때 가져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집 갈 때 가져가면 되는
좋은 질문이에요. 뒤에 나와요. 빠다왈라 서비스는 1890년에 시작했는데 얘 관계부사네. 유, 오랜만이다. 콤마 찍고 관계부사. 이 1890년 이때가 어땠던 때야? 이 당시에 한 은행원이 젊은 남자를 고용을 한 거야. To deliver a lunch box. 점심을 배달해줄 사람 고용한 거야. 그의 집에서 뭄바이 사무실까지. 왜 굳이? 지가 갖고 가면 되잖아. 자, 이 다른 사람들이 이 아이디어 좋아했고 그리고 그대로 똑같이 따라했다. 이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확장되었을 때 그 사업가가 시작을 한 거야. 아, 여기서 그 은행원이 아니라 그냥 새로운 사업가야. 새로운 사업가가 야, 이거 괜찮은 사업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 돈 좀 벌자. 페라리 타자. 내가 하자. 이 present 지금 현재 형태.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1층 문제. 나왔던 1층 문제. 지금 현재의 형태로 시작했다는 거지. 옛날부터 지금까지 똑같은 형태로 시작했다는 거야. 옛날 오늘 나 하고 있는 그 방법이 다른 게 없어. 자, 거의 120년 이상 따바는 unique part, 뭄바이 문화의 되게 좀 독특한 부분이다. 자, 이제 여기 아까 은서 씨가 이제 궁금하셨던 부분이 나와요.
네, 이거 한 번만 알려주세요.
네. 왜 뭄바이에다 지가 가져가면 되지 왜 이거를 굳이 남한테 시키는 거야?
그게 궁금한 게 아니고요.
네.
5시에 집으로 배달했고요.
어,
7시쯤에 퇴근한다 했잖아요.
어.
7시에 갈 때 집에 가져가면 되지 왜 굳이 다시 배달을 쓰는 거예요?
이게 하나의 시스템이에요. 그 이유를 말하려고 뒤에 말했어요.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아니 왜요? 아침.
네?
근데 방금 말해.
봐봐요. 왜 뭄바이 직장인들은 not take their lunchbox? 그들이 왜 안 가지고 갈까, 아침에? When they leave for the office. 그리고 그들이 이 leave for는 for가 어디 어디 향해서야. 그러니까 사무실로 향해 떠날 때를 말하는 거야. 사무실로 향해 갈 때. 출근할 때를 말하는 거야. leave는 뜻이 뭐야? leave가. leave 목적어 넣으면은 leave 목적어를 떠나는 거야. 그럼 leave for는 뭐야? 어디 어디를 향해 가다야. 어디 어디 향해 떠나다. 이 다바왈라 서비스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대개 중산층 직장인들이야. 어디에 살고 있는? One of Mumbai suburb. 이 뭄바이 교외 지역, 조금 멀리 떨어진 곳에 살고 있는 좀 돈이 많은 사람들이야. 인도 중에서 좀 카스트 제도에서 좀 계급 위에 있는 애들인 거야. 그들은 have to leave for 사무실을 향해 빨리 떠나야 돼. 아침에. Riding on a packed train. pack의 뜻이 뭐야? 포장된이지. 그러니까 포장된 열차가 뭐야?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사람이 많은 그 열차 타고 아침 일찍 나가야 돼. It would be difficult. 어려울 것이다. For them. 그들이 carry their own dabba. 그들의 도시락통 가지고 가기 어렵다라는 거야. 은서 이제 이해돼요? 왜 도시락통을 얘네가 안 가지고 갈까? 아니, 내가 방금 설명했는데.
아니, 근데 저 아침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Packed train 사람 많다 그랬지? 그러면 올 때는 사람 없을까? 그럼 걔네 하루살이야? 직장 가면 거기 죽어? 다 집으로 돌아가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그런가?
아침에 100만 명이 지하철 타고 직장 출근하면은 퇴근할 때도 마찬가지로 날아갈까?
퇴근할 때 아니, 근데 다 통일된 퇴근 시간인가요?
100만 명이 다시 지하철 타고 오겠지. 다 통일됐다고 그냥 봐주시면 돼요.
네.
네, 보통 한 7시라고 보시면 돼요, 인도는. 다 같이 이렇게 와. 또 어때? 올 때는 어떡하겠어? 막 이래 있는 거야. 근데 막 도시락통 들고 막 그러면 막 어때? 이 도시락통 막 힘들잖아, 갖고 있기가. 또한 they often have dietary, 더 중요한 거 여기 있어요. 식단적인 제한이 있었던 거야. 뭐에 따라? 그들의 종교 때문에. 종교에 의존해갖고. 힌두는 소고기 안 먹어. 무슬림은 돼지고기 안 먹어. 자이나족은 양파하고 potato 안 먹어. 야, 이 소고기, 돼지고기, 양파, potato 섞어갖고 볶으면 진짜 맛있는데 이걸 다 안 먹는데 얘네들은. 신기하지? 그 결과 it is not easy. 쉽지가 않아요. 뭐가? 직장인들이 to 하기가. 이 의미상의 주어 계속 보이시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for 쓰이는 이 문장은 항상 영어 작문으로 잘 나왔던 전례가 있으니까 잘 공부하셔야 돼요. 그들 사무실 근처의 식당에서 지네한테 맞는 음식 찾기 어려운 거야. 뭐 종교적인 문제 때문에.
그들의 이러한 니즈를 요구 충족시키기 위해서 인도 노동자들은 선호한다. 뭐를? 아, 이래서 home cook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그러니까 이유가 두 가지인 거야. 이 다바왈라 서비스를 이용한 이유가 뭐야? 무조건 종교적인 것뿐만 아니라 또 아까 뭐다? 빨리 출근하지. 사람 엄청 많지? 가지고 다니기가 어려운 거야. 가지고 다니기가. 네. 야, 오늘날에는 이제 대략 한 5,000명의 다바왈라가 79km, 뭄바이의 70 square가 얼마일까? 아, 70평방킬로미터. 뭐 정확히 어느 정도인지는 몰라도 돼. 여기 다 5,000명이 여기 다 다스리고 있는 거야. 그들은 대략 한 40, 10, 100, 1000만, 10만, 40만, 40만 번의 이런 교류를 매일매일 해. 20만 개의 이 도시락통이 배달이 돼. 매일 아침 6일 동안, 일주일에 6일 매일 아침 20만 개의 도시락통이 배달이 되는 거야. 그 20만 개가 또 어때? 다 아까 5시, 5시야, 5시 반이었냐? 5시 반? 5시 반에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거고. 그들은 심지어 비가 오든 그리고 정치적인 분쟁, 뭐 시비 같은 거겠지? 그런 게 있을 때도 다 정확하게 배달하는 거야. 놀랍게도 hardly, 거의 뭐뭐하지 않는다. 어떠한 늦은 혹은 실수의 배달도 기록되지 않았다. 그들의 모토는 뭐야? 실수는 사망이다. 야, 절대 배달 미스나면 안 된다. 그래서 다바왈라 얘네들은, 이 배달 기사들은 99.9%의 정확도 정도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이것을 뭐 의미한다? 딱 한 번 정도 99.9%의 수치를 말하는 거야. 이 수치는 거의 한 600만 번의 배달 중 한 번의 실수 정도밖에 안 돼. 아, 엄청 실수 거의 안 한다는 거야. 매우 놀라운 기록이다. 뭘 고려해 보면은 대부분의 반전이 있어. 뭘 고려해 봤을 때 that절. 대부분의 이 배달 기사들이 문맹이야. 글을 못 읽어. 글을 못 읽고 that not a single piece of paper. 자, 이게 두 개 이렇게 병렬인 거예요. 명사절, that절 두 개 병렬. 배달하면서 어떤 한 장의 종이도 사용되지 않아. 그러니까 그냥 진짜 본능적으로 하는 거야. 본능적으로. 어떤 종이 기록도 안 하고. 이렇게 에러가 없는 시스템의 비밀은 부호와 체계이다. 각각의 이 배달 기사는 배달을 해. 아, 코드를 뭐로 색칠된 PP.
다른 색깔, 다른 숫자, 다른 상징. 이렇게 뭐 여기 지역 가는 거는 빨간색이야. 야, 저기 지역 가는 거는 무슨 색이야? 야, 돼지고기 못 먹는 사람들은 빨간색으로 칠해 놓을게. 뭐 이렇게 상징 같은 거 그려 놓겠지. 그러니까 실수 안 하는 거야, 그것 때문에. 이 코드들이 말해준다. 이 배달 기사에게, 자, 이것도 사형식, 얘네에게 의문사 where절. 이 부호들이 이 기사들에게 어디에서 음식이 왔는지를 말해주고 또 어떠한 기차역을 지나야 하는지, on its way, 가는 길에 지나야 하는지, 사무실로 가면서 뭄바이에 있는 빌딩으로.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은 색칠이나 상징 숫자에 따라 갖고 마지막 종착, 즉 자기 고객들한테 갈 때까지 실수 안 한다는 거야. 아니, 뭐 이렇게 기냐 이거? 내용도 얄팍한데. 끝났어, 끝났어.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이 <clears throat> 다바왈라 이 사람들 문맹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종이도 안 쓰는데 엄청나게 배송이 잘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효율적인 배송 시스템의 놀라운 예시이다. 자, 이 simple, 간단하고 팀워크에 의존하고 그 다음에 low operating cost, 또 운용 비용이 낮아. 사실은 임금을 되게 후려치는 거겠지. 후려치는 거겠지. 그리고 거의 100% 고객의 만족감을 전달한다. 놀랄 것도 아니야. that절은 자, 이때 여기 또 가주어 진주어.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큰 대기업이, 세계에 있는 대기업이 이 다바왈라 시스템을 배우려고 하는 건 놀라운 것도 아니다. 당연하다는 거야. 실수 안 하니까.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상할 수가 없어요. 효율적인 이런 배달 시스템을 operating without any benefit of technology. 이것도 이게 수식. 기술의 혜택 없이 운영되는, 운영하고 있는 이러한 시스템을 상상할 수가 없는 거야. 어떻게 할 수가 있지? 우리 다 어플 쓰잖아. 근데 얘는 어떻게 가능한 거지? 기술도 사용하지 않으면서? 하지만 다바왈라는 증명한다. 어떤 형태의 기술 없이도 오래된 방법들이 가장 최고의 방법이라는 것을 말해주기도 한다. 여기까지예요.